네, 오늘 저의 또 생일도 축하해 주시고 또 무엇보다 샐러디를 사랑해 주신 덕분에 이런 자리가 마련된 거잖아요. 다시 한번 샐러디 관계자분들과 또 이용해 주신 우리 팬분들, 고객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더워지는 여름 모두 몸과 마음의 건강 잘 챙기시고 함께 행복한 2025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. 이제 벌써 한 해 반이
네, 맞아요.
지났더라고요. 지난 건 아니죠?
덕분에 너무 행복해요, 요즘.
감사합니다. 올해 또 좋은 기회로 더 많이 만나뵐 수 있는 자리가 생기기를 바랍니다.
팬미팅.
지금까지 샐러디 모델 박보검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남은 6개월도 우리 보검 씨와 함께 해주시길 바라고 샐러디와 함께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그럼 우리 보검 씨는 먼저 네
네, 알겠습니다. 여러분 조심히 들어가세요.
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즐거운 주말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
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.
감사했습니다.
네, 네, 조심하세요. 네.